皆さんこんばんは 도쿄 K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 K짱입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매주 금요일 밤 12시 아프리카TV에서 도쿄 K짱의 기묘한 이야기와 위험한 초대를 격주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컨텐츠는 위험한 초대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미래의 배우자의 얼굴 궁금하다고 생각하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 저 도쿄 K짱이 가지고 온 이야기는요, 총 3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그 첫 번째 위험한 초대 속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밤 12시에 세면대나 혹은 세숫대야에다가 물을 가득 받아두고 입에 칼을 물고 있으면 미래의 배우자가 그곳에 비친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사실 이게 아예 없는 말은 아니더라고요. 사실 이 같은 행위가 20세기 초에 행해졌다고 합니다. 할로윈데이 때 같은 날, 할로윈데이 이제 곧 있으면 할로윈데이인데, 그 할로윈데이 때 어두운 곳에 있는 거울을 가만히 이렇게 응시하고 있으면 그 거울 속에서 나의 미래의 배우자의 얼굴이 나타난다. 이런 말도 있고요. 이는 블러디 메리라는 전설이라고 합니다. 이 전설의 시초래요. 자, 블러디 메리. 말 그대로 하면 피의 메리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사실 서양에서 건너온 뭐 유령이라고 할까? 자, 거울을 보고 블러디 메리를 3번 혹은 그 이상 부르면 거울 속에서 블러디 메리가 나타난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사실 저는 일본에 살고 있으니까 일본에도 혹시 블러디 메리라는 게 있나라고 하면서 검색을 해봤어요. 그런데 일본에도 블러디 메리 그런 약간 강령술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메리가 뭔지, 도대체 블러디 메리가 뭐예요? 실존 인물이에요? 일본에서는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요.
자, 이게 바로 실제 존재했던 메리 1세입니다. 1516년부터 1558년에 인생을 산 메리 1세. 자, 그녀는요, 잉글랜드 왕국 및 아일랜드 왕국의 여왕이라고 해요. 헨리 8세와 아라곤의 캐서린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기도 하고 본명은 메리 튜러라고 해요. 자, 그녀가 여왕으로 있었던 그 재위 기간 동안에 로마 카톨릭 복고 정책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개신교와 성공회를 탄압을 했대. 그래서 이단을 처벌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들어서 굉장히 많은 신교도의 사람들을 처형시켰다는 거야. 너무 많은 사람을 죽었지. 그럼 사람이 죽을 때 어떻게? 뭐 총을 쐈겠어 옛날에. 그러니까 칼로 찔러 죽였겠지? 아니면 어떤 고문을 해서 죽였겠지? 그럼 어떻게? 피가 난자하겠지? 그래서 그녀를 사람들이 블러디 메리라고 불렀대. 피의 메리. 피를 부르는 여자. 자, 블러디 메리라는 별명이 붙었대요. 여기에서 그 블러디 메리라는 그 말이 생기게 된 거야. 자, 블러디 메리는요, 사실 서양 쪽에서 건너오긴 했는데, 일본에서도 블러디 메리 강령술이 있어요. 뭐 간단하게 말하자면, 밤 12시에 화장실에 들어가서 메리를 부르는 교령술이라고 보면 돼요. 강령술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블러디 메리가 나타나게 하는 가장 흔한 방법은 뭐냐면, 깜깜한 화장실에 가는 거야. 그래서 화장실 앞에 있는 거울을 서서 이렇게 말하는 거지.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를 3번 부르는 거야. 그러면 그녀가 거울 속에 나타난다고 하는 그런 강령술이에요. 그런데 뭐 꼭 이것뿐만 있는 게 아니라 블러디 메리를 부르면서 눈을 이렇게 만지는 거야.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혹은 세면기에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물이 계속 흐르게 한 뒤에 블러디 메리를 부르는 거야. 아니면 거울 옆에다가 양초를 이렇게 세워놓고 블러디 메리라고 13번 부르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일본에서 블러디 메리를 부르는 방법이에요. 궁금하시죠? 자, 일본 블러디 메리 부르는 방법은요, 사실 서양에서 블러디 메리를 부르는 방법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자, 그런데 그 서양과 달리 일본에서는 블러디 메리라는 이름을 3번 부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일본에서는 사실 이 블러디 메리라는 전설이 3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는 옛날에 메리라는 굉장히 얼굴이 아름다운 여성이 있었대. 그런데 어느 날 이 메리가 교통사고를 당한 거야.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흉측하게 일그러졌대요.
평소에도 굉장히 아름다운 미모를 자랑했고 스스로도 굉장히 얼굴에 대한 강한 자부심이 있었던 그녀는 거울을 봤는데 일그러진 자신의 얼굴을 보고 그 충격으로 자살을 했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이 메리라는 여성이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강도들에게 강간을 당하고 그 강도들에게 살해를 당했다 라는 전설이 전해져요. 자, 그 세 번째입니다. 메리라는 여성이 있었는데 사실 옛날에는 여러분 거울이 굉장히 흔치 않은 귀한 물건이었대요. 그래서 그 거울을 살 돈이 없었던 이 메리가 자신의 아이를 유모차에 태워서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을 때 자기가 맨날 지나다니는 그 산책길에 거울 가게가 있었대. 그래서 유일한 그 메리의 힐링이라고 해야 되나 즐거움이 아들이랑 같이 산책을 할 때 그 거울 가게 앞에 서서 자기를 이렇게 비춰보는 게 그녀의 유일한 낙이었대요. 자, 그렇지만 그녀는 가난했기 때문에 그 귀하고 비싼 거울을 살 수가 없었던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아들이랑 같이 바깥에 산책할 때마다 그 거울을 봤는데 어느 날 그날도 유모차를 멈춰두고 거울 앞에 서서 자기의 거울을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었대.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야. 그리고 유모차를 확인했는데 아들이 없어집니다. 자, 그래서 그녀는 백방으로 자신의 아이를 찾아다녔죠. 어딨어, 어딨어, 내 아들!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그녀의 아들이 발견됩니다. 토막난 채로 말이죠. 자, 그걸 본 메리가 자신의 아들이 토막난 채 발견된 모습을 보고 미쳐가지고 자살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 사실 일본에서 넘어온 버전에는요, 이런 게 있어. 블러디메리, 블러디메리, 블러디메리 세 번 부르는 것도 있는데 어떻게 부르는지 알아? <clears throat> 일본 버전에서는 블러디메리, 내가 네 아이를 죽였어. 블러디메리, 내가 네 아이를 죽였어. 블러디메리, 내가 네 아이를 죽였어. 라고 거울을 세 번 보고 얘기를 한대요. 이런 버전이 일본에도 있더라고.
자, 왜냐하면 블러디 메리가 아기를 잊어버려서 통탄하다가 너무 슬퍼가지고 미쳐가지고 자살을 했잖아. 그래가지고 이 자살한 메리를 부르는 방법은 메리를 약간 약 올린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렇게 해가지고 메리를 불러낸다고 하는 거야. 자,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 사실 이 블러드 메리가 자신의 아이를 죽였다고 오인을 받은 거야. 누명을 쓴 거야. 그래가지고 감옥에 갔는데 갑자기 그녀가 이렇게 말했대. 나는 메리의 존재를 믿어. <laughs> 그러자 그녀가 있는 감옥에서 메리가 나타나서 그녀를 데리고 갔다. 뭐 이런 전설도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쨌든 이 메리가 항상 되게 안 좋게 죽었잖아. 예를 들면 뭐 교통사고가 나서 흉측한 얼굴을 보고 너무 쇼크를 받아 자살을 했다. 아니면 강도한테 강간을 당하고 살해를 당했다. 아니면 자신의 아이가 토막난 사체를 보고 미쳐서 자살을 해서 죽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슴에 원한이 가득한 채 죽은 거야. 어떤 전설을 들어도. 자, 어쨌든 그 원혼이 구천을 떠돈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메리를 부르려면 블러디 메리라고만 하면 안 되고 블러디 메리 내가 네 아이를 죽였어 라고 20번을 외쳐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괴담이 왜 어디서 나왔냐. 근데 진짜 신기해요. 그쵸? 어떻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된 걸까? 실제 이런 일이 없었으면 누가 과연 이런 얘기를 만들었던 걸까? 사실 이 괴담이 유행하던 과거에는 거울이 굉장히 귀중품이고 깨지기 쉽기 때문에 귀족들이 사실은 이런 거 뭐 유머로 치거나 거울을 함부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함부로 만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귀족들이 만든 괴담이다라는 썰도 있어. 이 괴담이 어떻게 시작됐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자, 이 영상은요, 뭐, 한참 외국에서 막 돌아다녔던 그 실제 거울 귀신이라는 영상이 있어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와 맞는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일단 밤 12시 이후에 혼자 자신의 방이나 아니면 화장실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불을 다 꺼놓는 거야. 그리고 눈을 감은 채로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이렇게 20번을 반복해서 말한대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다시 눈을 떠서 자신이 들고 있는 거울 속을 보면 그곳에 메리의 형상이 거울에 보인대요.
그래서 메리에게 자신의 미래에 대한 배우자에 대해서 묻거나 아니면 자신의 올 한 해 운세라든지 아니면 내 운명이 어떻게 될지 나의 미래는 어떤지 물어보면 무조건 대답을 해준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메리가 친절하기만 한 건 아니라고 해. 가끔 메리가 미쳐가지고 자살한 메리가 그 거울 속에 나오게 된다면 그 거울 속에서 칼이나 가위, 도끼 같은 흉기를 들고 등장할 때도 있대요. 그때 재빨리 방을 빠져나가야 된대요. 그렇지 못하면 메리가 거울 속에서 뛰쳐나와가지고 아주 잔인하게 살해를 당한다고 합니다. 메리에게. 자, 사실 이 블러드 메리는요, 원한을 가진 귀신이기 때문에 사실 그녀를 부른 사람의 얼굴을 뜯어먹거나 눈알을 뽑거나 머리카락을 잘라내거나 아니면 자신처럼 똑같이 미쳐버리게 만든대. 혹은 거울 속으로 데려가거나 목을 할퀴거나 굉장히 잔인한 방법으로 죽이거나 상처를 낸다고 해요. 자, 어떤 사람들이 말하기는 블러드 메리가 자기를 부른 사람을 죽이지 않는 경우에는 평생 동안 자신을 부른 사람을 쫓아다닌다고 해요. 귀신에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다른 버전에서는요, 화장실입니다. 자정에 화장실에 가서 거울 앞에 서는 거야. 그리고 촛불을 든대. 촛불을 켜고 거울을 보면서 블러디 메리를 13번을 외친다고 합니다. 블러디 메리를 13번 부르면 된대. 그러면 아마 당신의 왼쪽 어깨 뒤쯤에 그녀가 서 있을 거라고 해요. 그럼 죽은 사람과 그 블러디 메리와 12시 8분까지 대화를 할 수 있대. 또 다른 방법으로는 블러디 메리를 직접 보지 않고 거울에 비친 거울 속에 있는 블러디 메리의 모습을 보면은 미래의 배우자나 혹은 자신의 미래의 아이의 모습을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 <clears throat> 젊은 여성이, 이건 남자는 아니고 젊은 여성이 어두운 집이나 어두운 건물 안에서 촛불과 손거울을 드는 거야. 그리고 그 건물이나 혹은 집 안의 계단을 이렇게 뒤로 걷는 거지.
계단을 뒤로 가면서 거울을 계속 보는 거야. 그러면 그 거울에 미래의 배우자가 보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깜깜해야 하고요. 아무도 없어야 해요. 그리고 계단을 거꾸로 올라가면서 초와 거울에만 의지한 채 걸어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이 10월 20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이제 뭐 할로윈 데이가 다가오는데요. 할로윈 밤에 거울을 두고 양 옆에 촛불을 켜놓은 거야. 그리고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요. 머리를 빗으시래요. 머리를 빗으면서 사과를 들고 사과를 베어 먹으래. 그러면 미래의 배우자가 보인다라는 방법도 있대요. 근데 만약에 어떤 배우자를 봤어. 그런데 간혹 거울에 사람이 아닌 무슨 뭐 약간 유령 같은 모습이거나 아니면 해골이 비칠 때도 있는데 이거는요. 결혼하기 전에 둘 중 하나가 죽어서 이상해. 둘 중 하나가 죽어버려서 그 둘이 맺어지지 못한다는 뜻이래요. 그리고 평범한 이야기인데 이거 뭐냐면 배우자의 얼굴에 그 배우자로 떠오른 어떤 사람의 얼굴에 흉터가 이렇게 있는 사람도 나올 수가 있대. 그런데 내가 얼굴에 그 흉터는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 배우자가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네가 그랬잖아!
무섭지. 얼굴에 왜 흉터가 있냐고 하면은 네가 그랬잖아 라면서 소리친다는 그런 뭐 공포 이야기도 있어요. 자, 이 블러디 메리는요, 사실 굉장히 집념이나 집착이 강한 여자야. 그리고 분노를 가지고 있는 여자기 때문에 일단 그녀를 부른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붙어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한대. 그래서 블러디 메리를 부른 사람은 미치거나 아니면 자살하거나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을 부른 사람을 끌고 가기도 한다고 하니까 블러디 메리를 부를 때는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그녀를 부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블러디 메리, 블러디 메리.
블러디메리.